우리 기독교 신앙에 우리가 기본, 기독교의 기본 신앙 우리 계속 나가고 있는데 이제 돌아왔습니다. 나는 창조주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쵸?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우리 기본 신앙. 두 번째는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 그리고 예수님을, 그래서 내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십자가의 그 보혈의 은총을 믿음으로 우리가 어, 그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이제 살아갈 때 우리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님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었고, 그 고백을 위해서 우리가 성령님은 누구신가, 그리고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들에 대해서 좀 나누었고, 은사가 어떤 건지 대해서 나누었고, 그리고 오늘은 성령 충만 받는 방법에 대해서 어, 네, 어, 알아가는 시간이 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성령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간략하게 정리하면 성령님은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분이라고 했죠. 인격적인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예수님을 대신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어, 우리가 그렇죠. 그래서 어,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삶, 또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에 걸맞은 삶을 잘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에 대해서 몇 개 말씀드렸는데 어, 그리스도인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능력을 주시는데 바로 은사를 통해서 그 역할을 더 명확하게 어, 시행해 가시죠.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예외 없이 은사를 주셨다라는 것. 그런데 은사는 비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다양하지만 모두가 동등하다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은사는 욕심을 부려도 돼요. 거룩한 욕심을 부려도 되고, 그래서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주신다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 사실 아세요? 아세요? 성령님은 소멸되기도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밑에 베, 예수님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과 함께 변화산에 올라가셔서 아주 신비한 체험을 하고 있을 때 산 아래에 제자들이 남아 있었거든요. 그때 어떤 한 아버지가 어, 귀신 들린 자기 아들을 데리고 와서 내 아들을 좀 고쳐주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때 제자들은 이미 아, 예수님께서 귀신 쫓는 능력, 병을 고치는 능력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이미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예수님이 주신 그 능력을 가지고 귀신을 쫓아내려고 온갖 애를 다 썼지만, 써보았지만 도대체 고칠 수가 없었던 거죠. 이때 이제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셔서 무슨 일인가 라고 했더니 이 맞죠. 당신의 제자들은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더이다. 그러니 내 아들을 좀 살려주시오 라고 부탁을 하죠. 그때 예수님이 귀신을 꾸짖어서 내어 쫓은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때 제자들이 한적한 것에 예수님과 함께 가셔서 어, 제, 예수님께 이렇게 묻죠. 우리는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아, 예수님 우리한테 그 능력 주셨는데 우리가 왜 그것을 못했죠? 라고 하면서 묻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기도 외에 다른 곳으로는 이러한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인가 하니까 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을 강력하게 구했어야 되는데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일종의 종교 생활에 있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영적 게으름을 어, 의미하신 겁니다. 우리가 영적 생활을 하는데 말씀 꾸준히 읽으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아가야 되겠고, 그리고 말씀 속에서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시간, 어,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기로 결단하는 그 기도, 하나님의 능력이 강력하게 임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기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그런 기도를 하는 영적인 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런 생활을 제대로 하지 않았다라고 꾸짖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소멸된다라고 하는 거는 바로 이런 겁니다. 영적인 생활을 게을리할 때 성령도 또 성령의 은사가 우리에게서 소멸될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되고요. 또 하나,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은 항상 의인을 통해서요. 죄 없는 의인. 근데 사실은 죄 없다라는 표현보다 하나님이 죄 없다라고 인정해준 의인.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는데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 있다면 역시 성령도 소멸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은사를 사용하지 않을 때 그때도 우리 성령이 소멸됩니다. 우리 아끼다 똥된다라는 말이 있죠. 우리가 너무 귀한 것, 너무 귀해서 아끼고 아끼고 아끼다가 결국은 사용해보지 못하고 스스로 그냥 그것이 그 물건이 삭아서 없어지거나 아니면 뭐 내 몸이 또 옷 같은 경우에 아끼는 옷이 있었는데 내가 살이 쪄서 못 입게 된다거나 뭐 등등의 여러 가지 이유가 있듯이 아끼다 똥된다라는 말과 같이 성령의 은사도 사용하지 않으면 자연히 내 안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전도의 은사를 받은 어떤 그 성도님이 예전에는 내가 말만 꺼내면 사람들이 교회로 어 같이 따라와 줬고 그리고 전도가 막 됐었는데 아, 요즘은 그런 능력 없어요 라고 말하는 경우들을 볼 수 있는데 그것이 어 바로 성령이, 성령의 은사, 전도의 은사가 소멸되어진 거죠. 게으르게 또는 아니면 또 잘 사용하지 않았을 때 그러한 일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사, 데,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 어, 간단하게 한 절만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성령을 소멸, 이십이 절, 왜 이제가 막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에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 죄악을 멀리하고 영적 생활을 부지런히 영적 생활에 좀 긴장해서 깨어있게, 깨어 있어야겠고, 그리고 은사를 넉넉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잘 사용해야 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그냥 찌질한 삶이 아닙니다. 대충대충 사는 삶도 아니고요. 그냥 힘없는 삶이 아닙니다. 아주 능력 있는 삶입니다. 어떤 능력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어, 능력을 받는 삶이죠. 어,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위대한 모험을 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목적과 능력이 있는 삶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어, 저 힘이 없는데요. 저 능력이 없는데요. 아니에요. 오늘 성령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여러분 받으시면 정말 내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라고 예수님께서 굉장한 말씀을 주셨죠. 아, 나보다 더 큰 능력을 너희들은 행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죠. 근데 그 힘을 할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에서 옵니까? 바로 성령 하나님입니다. 어, 모세가 시내산에서 뭐, 저기 활활 타오르는 떨기나무를 보게 되죠. 그런데 떨기나무는 타지 않고 불이 활활 꺼지지 않고 계속 활활 타 있는 것이 너무 신기해서 가까이 갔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이 모세를 불러오기 위한 작전이었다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잘 보면 나무가, 우리가 불이 붙는다라고 하면 나무가 소화되면서 불이 이렇게 붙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나무는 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무를 에너지원으로 삼은 불이 아니라 이 땅에 것들을 자원으로 삼아서 불을 피운 것이 아니라 하늘에 기름이 떨어진 거예요. 바로 성령의 불이죠. 그래서 성령의 불로 타고 있는 것을 어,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성령이라는 것은 성령 충만을 받는다, 성령이 내게 임한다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능력, 하나님이 나에게도 기본적인 능력을 주셨어요. 창조의 능력도 주셨고, 그리고 어 뭐 글 읽는 능력도 주셨고, 또 탁월한 은사도 이렇게 주시긴 했죠. 그런데 그것을 그냥 불태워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오는 그 성령의 그 힘으로 어 하나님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으면요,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 성령 충만이 무엇일까? 여기서 성령 충만, 성령 충만 하는데 충만은 지배를 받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배를 받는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성령 충만은 어, 예수님을 대신한 것이 성령이잖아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지배를 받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거하는 것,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의 지배를 받는다는 것은 그러니까 로봇이나 꼭두각시처럼 시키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성령의 인도를 내가 받는 거에 따라가는 거죠. 그것을 성령 충만이다라고 말합니다. 어, 씨씨씨, 그러니까 뭐죠? 대학생 선교회를 창립한 우리 빌 브라이트 박사님, 빌 브라이트 목사님께서는 성령 충만한 삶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지배를 받을 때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살아계, 살아가신다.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부활의 삶을 사시는 것이다. 그리스도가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의 몸을 통해 행하시고 우리의 마음으로 사랑하시고 우리의 입을 통해 말씀하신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까 떨기나무에 성령의 기름이 부어져서 이렇게 타오르는 것처럼 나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거죠. 그게 바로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사시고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표현하는 것, 참 놀라운 그런 진리입니다. 어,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성령 충만을 어떻게 확인할까요? 단순히 교회에 오는 것 즐겁고 기쁜 것, 그런 감정적인 변화나 아니면 봉사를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한 것일까요? 물론 성령 충만하면 즐거운 마음으로 교회도 나오고 봉사도 하는 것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성령 충만을 확인한, 성령 충만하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성령 충만하지 않아도 즐거울 수 있고 성령 충만하지 않아도 봉사를 하게 되더라라는 거죠. 그러면 성령 충만을 확인하는 방법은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열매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영적인 열매가 무엇이냐? 먼저는 전도의 열매입니다. 어, 내가 전도는 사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어요. 나가서 누구에게 복음 전하는 거 얼마나 두려운 일인가요? 그건 성령님께서 도와주셔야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전도의 열매, 결실들이 맺어지는 것들을 통해서 성령 충만함을 확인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인격의 열매입니다. 그냥 좋은 사람, 선한 사람, 뭐 완벽한 인간이 되는 그런 인격의 열매가 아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하에 성령의 열매들이 나오거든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근데 이게 보통 인간들에게 있는 착함, 선함이 아니에요. 이 착함과 선함이라고 하는 것은 비기독교인들에게도 얼마든지 있어요. 착하게 사는 사람들 굉장히 많죠. 선하게 사는 사람들. 근데 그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원수까지 사랑하는 사랑, 그리고 누가 봐도 기쁜 일이 아닌데 즐거워하며 화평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어, 보통 사람들이면 견뎌내지 못하고 자살 충동까지 일으키며 삶을 포기하는 그러한 순간에서도 오래 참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인내하는 그런 능력들, 이러한 것들이 다 성령이 주시는 인격의 열매들이죠. 우리 사람이 갖는 뭐 인품에서 오는 열매라기보다 성령님께서 주시는 인격, 예수님의 인격을 닮은 열매를 말합니다. 이 두 가지로 우리가 성령 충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한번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두 사람이 성령 충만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성령이 임하는 강력한 체험을 하게 됩니다. 뜨거운 불이 자기 머리를 타고 흘러내립니다. 그리고 온몸이 막 들썩들썩하며 춤을 추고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찬양하며 뜨겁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막 임하기 시작한 거예요. 반면에 또 한 사람은 아무런 변도, 변화가 없습니다. 다만 그는 하나님 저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셔서 제가 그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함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는데 특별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외형적인 어떤 변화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을까요? 어, 이거 기억하시죠? 기차, 그쵸? 어, 이 기차. 우리가 감정이라고 하는 거 있죠. 감정이라고 하는 것, 객차, 객차에 해당되는 이 객차로 기관차나 연료차를 끌려고 하는 건 굉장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도 느낌이나 감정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이 사실, 그리고 그 말씀을 믿는 믿음에 의해서 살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확신, 성령 충만함의 어, 그 근거를 어디서 찾냐면 내 감정의 변화나 내 어떤 그 뭐죠? 나타나는 외형적인 모습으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이 두 가지에 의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 그 성령 충만함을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정, 감정이나 신비로운 그 경험에 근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지속적으로 성, 성령의 어, 지배를 받고 성령의 능력을 받으라 라고 명령했고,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에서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게 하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였습니다. 성령 충만함을 확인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명령에 내가 순종해서, 말씀에 순종해서 내가 그렇게 아, 확신을 가지고 성령의 충만함을 구했다면 성령 충만함을 받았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근데 세례를 받았는데도 우리가 성령 충만, 성령 세례를 받았는데도 늘 꾸준하게 성령 충만하지 못하는 경우들을 봅니다. 특별히 우리의 성서적인 원리에서 보면 처음 예수님을 믿게 되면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게 돼요. 그래서 막 전도도 하고 싶고, 그리고 또 누군가에게 교회로 이렇게 데려오고 싶은 마음이 막 생겨나기도 하고, 내 삶이 그냥 즐겁고 기도하는 것도 행복하고, 어, 그렇게 되는 뜨거운 삶을 살아가죠. 이게 바로 성령 세례를 받는 거죠. 예수님을 처음 믿게 되면 누구나 다 예수님이 당신을 대신해서 성령을 보내주신다 하셨기 때문에 성령 세례를 다 받아요. 근데 성령 세례는 평생에 한 번 그렇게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성령 세례가 받은 그 충만함이 꾸준하게 지속되지 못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다시 죄의 세계로 돌아가서 예전처럼 또 살아가는 모습, 신앙생활이 게을러지고, 그리고 또 들쭉날쭉 기복이 심해요. 어느 날은 믿음이 막 있다가 어떤 때는 막 하나님이 살아계신 건 맞아? 라고 하면서 의심하게 되는 그런 기복이 심한 신앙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성령 충만한 삶을 지속하지 못하는데 왜 그럴까요? 먼저는 성령 충만함을 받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 성령 충만함 받는 방법을 알고 나면 매번 내가 이렇게 기복이 심한 신앙생활 또는 의심이 들려, 들어, 드는 그런 순간, 또 신앙생활이 게을러지는 그런 순간을 딱 느끼면 성령 충만함 받는 방법을 활용해서 성령 충만을 받으면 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 일종의 불신앙이죠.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지 못합니다. 이러한 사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이러한 사람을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어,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말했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말을 했죠. 이거는 바로 뭐냐면 성령 충만하지 못한 내 삶의 그 순간을 굉장히 괴로워하는 그러한 모습이죠. 또 사도 바울은 이뿐만 아니라 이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불신자처럼 살아가는 삶이라고 표현했던 곳도 있어요. 고린도전서 삼십일 장에 보면 형제들아, 아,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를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성령의 열매를 발견할 수 없는 거죠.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 이것을 바로 불신앙의 하나로 보고 있죠. 그러니까 신앙이 성장하지 못한 부분, 어, 그리고 어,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바로 우리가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합니다.
내 삶의 주인이, 주, 그러니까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 고백을 해서 그리스도인이 되었지만 여전히 내 삶의 주인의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리지 못하는 삶, 그것이 바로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입니다. 어, 이렇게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 이유가 바로 불신앙 때문이죠. 마치 하나님께 온전한 헌신을 하고 하나님께 내 걸 다 내어드리면 왠지 내가 없어지는 것 같고, 또 내가 그렇게 되면 너무 성령에, 사, 성령에 치우쳐서 살아가니까 나, 나같이 않은 것 같은 그런 불안감, 그리고 하나님이 더 큰 것을 나에게 요구할 것 같고 그런 두려움 때문에 온전히 하나님께 내 삶을 내어드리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인데, 바로 그렇게 살면 절대로 성령 충만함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 하나는 하나님은 나에게 어, 필요 이상의 무엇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다라는 것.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우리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를 사랑하시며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라는 걸 우리가 믿어야 하죠. 오늘 어, 우리가 읽은 본문 중에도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처럼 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좋은 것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한번 맡겨보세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어, 내 안에 나타나서 이렇게 성령의 능력을 나타내는 놀라운 일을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어떻게 하면 그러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을까? 우리 아까 성령 충만함 받는 방법을 몰라서 그렇다라고 하는데, 먼저 얘기했죠. 내 안에 있는 불신앙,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 이것들에 대해서 어, 하나님 앞에 내려놓아야 돼요. 먼저는 아, 성령 충만함을 정말 간절히 원하는가예요. 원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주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먼저는 내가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고 싶은가, 아니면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싶은가, 여기에서 갈림선에서 성령 충만함을 살기를 원한다면 정말 간절히 그것을 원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영혼의 호흡을 통해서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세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 불신앙적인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 모습들에 대해서 어, 죄를, 그러한 죄들을 후 하고 내뱉는 거죠. 우리 숨 쉴 때 먼저 마시는 게 아니라 내뱉고 들이마시는 것처럼 죄의 요소들을 쫙 내어 뱉는 거죠. 그런 다음에 성령을 싹 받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이게 어려운 것 같지만 굉장히 쉬워요. 어, 왜냐하면 하나님의 명령과 어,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함을 받을 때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의지해서 이 행동을 하는 거예요. 영혼의 호흡을 하는 겁니다. 어, 성령 충만을 받으라 라고 주님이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라고 명령하셨죠.
어, 술 취하는 것과 성령의 어, 충만함을 받는 거의 공통점은 서로 어, 술의 지배를 받거나 이거는 성령의 지배를 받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술의 지배를 받는 삶이 아니라 성령의 지배를 받으라라는 거죠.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라고 하나님 명령하셨기 때문에 어, 명령에 순종해야겠죠. 그리고 분명하게 말씀하시기를 우리를 향하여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또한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그러니까 구하면 분명히 주신다라는 약속, 이것을 우리가 기억해서 하나님 명령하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성령 충만함을 어, 받습니다. 그리고 구하면 주시겠다 약속하셨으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영혼의 호흡을 통해서 구합니다 라고 하는 거, 그 두 가지 명령과 약속에 의지해서 음, 성령 충만함을 어, 구하고 받아야 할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성령 충만 받으라 라는 어, 이 명령, 명령하고 있는 헬라어 원어는 현재 진행형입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은 한 번 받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내가 다운되어지는, 신앙생활이 다운되어질 때마다 계속해서 영혼의 호흡을 하는 거야. 하나님, 내가 오늘 요즘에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명령하셨고 주시겠다 약속하셨으니 이제 저에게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 다시 새 힘을 얻게 됩니다. 놀랍게도 그 기도를 하는 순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온다는 사실을 구, 어, 확인할 수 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성령 충만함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 계속해서 지속해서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 세례 받은 이후에 내가 자꾸 영적으로 다운된다라고 하는 건 성령 충만하지 못함이기 때문이고, 성령 충만함은 계속 유지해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영혼의 호흡을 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 성령 충만함 받기를 원하시죠? 그쵸? 그러면 저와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늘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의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님이 강력하게 우리의 삶을 지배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전적으로 주님께 맡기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주관해 왔던 삶을 회개합니다. 성령 충만 받으라 명령하셨고 성령 충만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합니다. 우리를 성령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삶의 중심을 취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스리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